치명적인 문제점이 있는데요. 그건 바로 사람 얼굴을 잘 알아보지 못하는 안면 인식 장애예요. 그래서 아빠가 그것 때문에 12년 동안 엄마를 귀찮게 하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빠가 이 문제점을 극복하고 엄마를
너무 먹는다.
뭘 먹었어요, 뭘?
쌀국수 먹고 왔어요.
쌀국수.
다양하다.
엄마를 좀 놓아주셨으면 우리 집이 좀 더 행복해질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그 안면 인식 장애가 어느 정도 심한가요?
아빠가 한 번은 결혼식에 가셨는데 어떤 여자분이 어머 선배님 잘 지내셨어요? 언제 한번 집으로 찾아뵐게요 했는데 아빠는 도대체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으니까 아니 여자가 우리 집에 왜 온다 만다야 그러셨는데 그분이 극중에서 6개월 동안이나 아빠 와이프 역할을 하셨던 분이었어요. 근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민속촌에 촬영을 가셨는데 어떤 남자분이 형님 하길래 아빠가 안녕하세요 하고 지나가려고 그러는데 그 아저씨가 아이고 형님 저 못 알아보시겠어요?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아빠 사촌 동생인 거예요. 근데 그 일이 있는 뒤로는 아빠가 어디 모임 갈 때는 꼭 엄마를 데리고 다니세요. 근데 엄마는 사람을 정말 잘 기억해서 여보 저분은 선배님, 아이고 선배님 안녕하십니까? 저분은 작품 같이 했던 분. 아 저번에 작품 같이 했었죠? 저분은 조연출. 아 감독님 반갑습니다. 그런 식으로 엄마가 그거를 해주거든요.
이야.
근데 아빠, 엄마가 무슨 비서도 아니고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
사실 사람들하고 이렇게 친해지기도 힘든 게 다음에 제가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아예 그냥 좀 마음을 많이 닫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.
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어디서 뵀었지?
아, 내가 그걸 몰랐네.
예.
인제 알았네.
왜요?
아이, 그 일산 내 그 방송국 앞에서 이 친구를 만났는데 인사를 안 하고 그냥 지나가더라고.
네. 네.
그래가지고 저 친구가 뭐 화가 난 게 있나?
진짜?
그러니까 제가 주로 사람들 많은 데 가면 바닥을 많이 보고 다녀요. 눈 안 마주치려고.
아니, 이건 뭐?
있잖아요. 혹시 저도 까먹었어요?
너 누구니? <laughs>
저는요, 염소에다가 염은유리입니다.
아, 그래, 알았어.
알겠습니다.
염세자가 염. 예.
자, 뭐 정원표 씨를 아시는 분들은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벨타네.
네. 아, 네.
아, 거참만 안 하면. 아, 거참. 예.
원서야.
저희 아빠가 엄마한테 항상 말끝마다 달고 사시는 말이에요.
아하.
저희 아빠는 좋아도 아, 거참 싫어도 아, 그 참! 곤란해도 아, 거참 미안해도 아, 거참 모든 감정 표현을 아거참이라고 표현하세요.
아. 싫을 땐 어떻게 해요?
엄마가 아빠한테 술 좀 그만 마시라고 잔소리 하시면 아빠는 또 아, 거참! 이 한마디만 끝이고요. 엄마가 또 새 옷을 사와서 입어보라고 하면 아빠는 또 아, 거참! 이걸 뭘 입어봐! 이러다가 며칠 뒤에 아빠 나가실 때 그대 그 바지 어딨어? 이러면서 꼭 새 옷을 입고 나가세요.
아하.
새 옷 생기면 좋은데 좋다고 말하는 게 창피한가 봐요.
그럼 미안할 때도 이거 참 하는 거예요?
당연하죠. 얼마 전에 아빠가 엄마 생신을 깜빡하셨는데요.
네.
엄마가 아빠한테 여보, 나 생일인데 축하 안 해줘? 이렇게 했더니 아빠가 얼음처럼 딱 굳어있더니 아, 거참! 축하는 무슨! 이러면서 나가버리시는 거예요. 아빠, 그날 아빠가 미안해 하셨잖아. 아빠, 그리고 맨날 아, 거참만 하지 말고 표현 좀 해봐, 표현을.
아. 참.
그러니까 거참으로 다 표현한 거야. 그리고 아빠가 그 생일을 까먹었어요, 사실.
아하.
그 집에 어떻게 했어요? 미안하니까 밖으로 나간 건데.
아빠 나한테는 감정 표현 잘하잖아. 그만큼 엄마한테도 잘해줘. 결정질 때 아빠는 엄마한테 못 이기잖아.
그래도 은서 너하고는 내가 참 그래서 붕어빵한테 참 너무 고맙습니다. 붕어빵 이렇게 같이 하면서 <laughs> 은서하고 이렇게 대화도 하고 이야기할 시간이 있다는 게. 근데 엄마하고는 뭐 이야기할 시간도 없잖아.
네네.
그럼 엄마도 붕어빵 나오게 해.
그래. 하, 거참.
기왕 이렇게 된 거 아내분에게 화면을 통해서 한번 인사 한번 하세요. 미안하다고. 아.